년 동안 정신적으로 내가 너무 고통을 당했다. 그러니 성경 출판사는 나에게 칠천만 불을 보상하라고 소를 걸었습니다. 이게 미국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동성애법이 통과한 이후에 미국의 현실. 제가 최근에 미국에 다녀왔는데 미국의 국가가 시설한 국공립학교, 국가의 모든 공공시설은 남녀 화장실이 없어졌고 공용으로 쓰도록 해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동성애들이 주장합니다. 동성애를 죄로 지정하는 그런 성경 구절을 바꾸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중성명사로 바꾸라. 그리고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이 아니고 두 사람이 결혼하도록 바꾸라. 성경을 바꾸라. 바꾸지 아니하면 손해배상한다. 오늘날 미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교단의 모 교단은 국가가 정한 법을 따라야 된다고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을 결혼으로 하지 않고 두 사람이면 된다고 법을 바꿔놨으니 우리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유엔 사무총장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청소년들은 자기 정체가 불안합니다. 나는 누구야? 왜 살아야 하는 거야? 이렇게 정체성이 불안한 청소년 때에 그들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호기심이 있어요. 호기심. 어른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고 싶은 거예요. 어른들이 동성애를 하면 청소년들 하고 싶어요. 누가 막겠습니까? 여러분, 청소년들이 병들면 인간의 몸에 허리가 병난 것과 같아서 여러분, 이 세상에 희망이 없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동성애법을 막아야 합니다. 동성애자를 우리가 사랑하고 복음으로 그들을 전도해야 되지만 동성애는 죄이기 때문에 죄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 모든 선진국의 기독교가 무너졌어도 대한민국의 기독교는 살아있음을 낱낱이 보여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세계는 변질되어가지만 우리는 변화로 가겠습니다. 이 땅의 청소년들을 살려주시옵소서. 통성으로 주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